양손으로 마스크의 날개를 펼치고 날개 끝을 잡아 오므려주세요. 고정심이 내장된 부분을 위로 해서 턱 쪽에서 시작해서 코 쪽으로 입을 완전히 가립니다. 머리끈을 걸어 위치를 고정합니다. 양손의 손가락으로 고정심 부분이 코에 밀착되도록 고정심을 눌러주세요. 양손으로 마스크의 날개를 펼치고 날개 끝을 잡아 오므려주세요. 고정심이 내장된 부분을 위로 해서 턱 쪽에서 시작해서 코 쪽으로 입을 완전히 가립니다. 머리끈을 귀에 걸어 위치를 고정합니다. 손가락으로 고정심 부분이 코에 밀착이 되도록 고정심을 눌러주세요. 전체를 감싸고 공기가 새는지 확인하면서 얼굴에 밀착되도록 고정하세요. 양손으로 파란색이 앞면으로 오게 하여 마스크 끝만 잡아주세요. 고정심이 내장된 부분을 위쪽으로 향하게 하여 코와 입을 완전히 가립니다. 끈을 귀에 걸어 위치를 고정시킵니다. 손가락을 이용하여 코와 입을 감싼 다음 코에 밀착되도록 고정심 부분을 눌러주세요. 마스크 전체를 감싸고 공기가 새는지 확인하면서 얼굴에 밀착되도록 고정하세요.
첫 번째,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두 번째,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세 번째, 손가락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주세요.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엄지손가락을 손가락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주세요. 여섯 번째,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해주세요.